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많이들 기다리시던 극강의 가성비, 그리고 공식 연비 16.8km의 극강의 연비를 자랑하는 하이브리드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그냥 똑같은 하이브리드 차량이 아닙니다. 최상위 등급 차량에 추가 옵션까지 포함한, 그리고 이 연식에는 절대 볼 수 없는 특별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전국에 딱 한 대 진짜 완전 풀옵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2013년식 기아의 K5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요, 조수석 앞 휀더 단순 교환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흰색 바디와 파노라마 썬루프 조합이고요. 메모리 시트, 앞좌석 양통풍 전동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장착되어 있고요. HID 헤드램프와 하이패스 시스템, 독립 제어 full auto 에어컨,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등 최상위 등급의 추가 옵션까지 풀옵션급 차량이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국에 단 한 대 있는 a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HID 헤드램프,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17인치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앞 타이어 tread는 약 30% 정도로 교체가 필요해 보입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생활 스크래치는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히거나 깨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도 생활 스크래치는 살짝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핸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앞쪽 휠도 생활 스크래치는 살짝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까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주름은 살짝 보이지만 오염, 흠집, 터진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역시 마찬가지로 주름은 좀 있지만 오염이나 터지거나 숨이 죽거나 까진 곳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12만 8,688km, 12만 8,688km 주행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에코 버튼이 있고요. 반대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이 있습니다. 핸들 뒤쪽에는 핸들 열선 버튼이 있고요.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2채널 블랙박스, 아래에는 CD 플레이어도 있고요. 밑에는 8인치 3D 내비게이션, 그리고 전국에 단 한 대밖에 없는 옵션, 이 차의 자랑입니다. 사제 어라운드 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스타트 버튼 옆에 있는 리모컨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카메라 순서를 바꿀 수도 있고요. 아래에는 독립 제어 풀 오토 에어컨, 기어노브 옆에는 양쪽 통풍 열선 시트 버튼이 있고요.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정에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습니다. 작동해 보겠습니다. 네, 썬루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네, 닫히는 것도 부드럽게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3년식 기아의 K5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차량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 흰색 바디의 파노라마 썬루프 조합에 그림 같은 K5 하이브리드 차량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흰색 바디와 파노라마 썬루프 조합, HID 헤드램프, 사제 어라운드 뷰, 메모리 시트, 앞좌석 양통풍 전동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하이패스 시스템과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등 전국에 단 한 대밖에 없는 옵션과 호불호 없는 외관 조합, 16.8km의 공식 연비, 그리고 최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K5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차량의 가격은 840만원, 840만원이고요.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제가 직접 움직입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